인간과 기계, 인간과 생명, 인간과 자연, 이렇게 인간을 중심에 두고 여러 관계에 대한 질문이 새롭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유행인 좀비라면 어떨까?
지식이라고 하는 말을 주관적인 의식면은 제외하고 사용한다. 계산기는 5 플러스 5는 10인 것을 알고 있고 기온계는 지금 실온이 섭씨 20도를 가리키는 것을 알고 있다. 등. 즉 사실과 합치한 명제 표현의 출력을 체계적으로 낳는 기능을 지식이라고 부르기로 한다. 이처럼 하면 감각이나 신념, 감정, 의지, 이해 등은 여러 가지 자극에 대해서 특정의 반응을 하는 기능이며 기억은 이전 일의 존재에 적합한 행동 패턴을 나타내는 기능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다. 마음 역시 이렇게 주관적인 면 없이 정의할 수가 있다. 이를 기능주의라고 한다. 우주의 지평선 저쪽 편에 이 지구를 빼닮은 혹성이 있다. 물리적 환경은 모두 같고 소립자의 하나하나에 이르기까지 똑같은 움직임을 하고 있어 당연히 우리 지구인 한 명 한 명과 꼭 닮은 거주자들이 있고 우리와 완전히 같은 언동을 행하고 있다. 다만 한 가지의 차이는 우리에게는 주관적 내면이 있지만 그곳의 거주자들에게는 주관적 내면이 없다는 것. 외계의 반응은 완전히 지구 인류와 같아서 아프다, 기쁘다라고 표현하지만 그들에게는 내면이 없다. 말하자면 좀비이다. 그런데 당신을 빼닮은 좀비는 지구와 완전히 같은 환경에서 당신과 완전히 같은 것을 말하므로 기능주의적으로 보면 당신과 완전히 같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나 당신과 좀비의 지식에는 실은 분명히 차이가 있다. 당신은 갖고 있고 좀비는 갖고 있지 않은 지식은 무엇일까?
내가 지금 이 문장을 이해하고 있을 때 그 이해를 넘은 어떤 내면의 느낌을 수반하고 있다 라고 해봅시다. 당신은 그것을 믿고 있을 것이며 그것도 올바른 근거에 기초를 두고 있을 것입니다. 한층 더하면 그것은 참이므로 당신의 그 신념은 지식입니다. 당신을 빼닮은 좀비도 완전히 같은 것을 말하고 그것을 믿고 있겠지만 좀비에게는 내면이 없기 때문에 그 신념은 가짜입니다. 지구와 좀비 혹성이란 물리적으로는 무엇 하나 차이는 없고 신념에도 차이는 없지만 내면의 유무가 다르기 때문에 지식의 유무가 차이 나는 것입니다.
반대로 좀비는 갖고 있고 당신은 갖고 있지 않은 지식이 있을까? 만약 당신이 철저한 기능주의라면 대답은 간단할 것입니다. 즉 주관적인 의식, 마음의 내면이라는 것은 실은 존재하지 않고 기능만으로 마음은 모든 것이 전부다 라고 진심으로 당신이 믿고 있다면 확실히 그 신념이 대답이 됩니다. 당신의 그 신념은 아마 거짓이므로 지식은 아니고 당신을 빼닮은 좀비의 그 신념은 참이므로 지식입니다. 그러나 현실에서 당신은 아마 철저한 기능주의자는 아닐 것입니다. 데카르트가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고 말했을 때 내 자신이 생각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은 다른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난점이 있습니다. 내가 의식을 가진 존재라는 것을 나의 내면을 스스로 바라봄으로써 알 수 있다고 하지만 나의 내면을 볼 수 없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내 안에 나의 마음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을까? 다른 사람들은 마치 나와 같은 관점에서 나의 마음을 본 것처럼 나와 대화하고 나에 대해서 행동합니다. 그러나 물론 그들은 나의 내면을 바라볼 수 있는 입장에 있지 않습니다. 시점을 바꿔보면 우리가 타자의 내면에 들어가 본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행동을 관찰하고 서술한 자료를 토대로 인간의 마음에 관해 설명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내가 의식하고 있는 내용이 다른 사람이 의식하고 있는 내용과 정확히 일치하는 것인지 그렇지 않은지에 대해 확신을 가질 수 없습니다. 여기서는 양자가 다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입장에서는 언어 행위를 수행하는 존재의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는 질문에 대해서 아무것도 없다는 대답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좀비와 마음을 가진 인간을 구별할 수 있는 기준이 애매해집니다. 살아있는 인간과 똑같이 생활하는 좀비를 생각해 봅시다. 이 좀비는 시체처럼 보이지도 않고 다치면 아프다고 말하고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사회생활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좀비가 주변에 있다면 우리는 그를 다른 인간과 구별할 수 있을까? 우리가 3인칭 시점에서 인간의 마음을 서술할 수밖에 없다면 인간과 이런 좀비를 구별할 어떤 방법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